저희가 지금 저희가 작년에도 그렇고 올해도 마찬가지로 heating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이 안 되는 거예요. 히터가 이게 따뜻한 바람이 나오는 게 아니라 되게 미지근한 바람만 나와서 지지난주인가? 그때도 technician 분이 오셨다가 가셨는데 그 이후에 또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그저께는 집주인이 와서 <laughs> 이 히터를 임시로 주고 가셨습니다. 그래도 이거라도 있어서 잘 때 조금 나았어요. 작년에도 왔던 technician이 올해도 왔었는데 아 너무 약간 잘 모르는 것 같은 거예요. 그 사람도 어떻게 고쳐야 되는지. 아까 집주인한테 아 우리가 technician을 바꿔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다라고 말을 했더니 집주인분이 새로운 분을 이제 contact을 해서 오늘 새로운 분이 오십니다. 과연 이분은 잘 고칠 수 있을지 의문이긴 하지만 믿어봐야죠.
Was a lazy technician. It didn't screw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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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door. The screw is here.
어, higher?
And put, yeah, put the, the fan the highest.
So do you know what is the main problem?
Yeah, problem is the actuator is not set up probably uh, properly.
Uh, what is that?
It's an electronic valve. Okay, can you feel the temperature, the hot air?
No? 오.
Please explain about the problem to my landlord.
Two hour.
Yeah.
Yeah, I will call him, yeah.
Okay.
Uh, He will pay for that, right?
Yeah.
Yeah, right. So you can send the invoice to him. Yeah.
Yeah, no problem.
Thank you so much.
Yeah, thank you.
드디어 다시 히터가 제대로 나옵니다. 이거 열어서 뭐 이것저것 안에 좀 보시더니 바로 끝났어요.
이거 따뜻한 건 나오는 거지?
어, <laughs> 이제 우리 되게 또 불안한 거. 우리 한 네 번 낚였잖아.
응.
네, 절대 또 이럴 일은 없을 것이다 하고 가셨는데 제발 그랬으면 좋겠다. 오늘의 저녁이에요. 오늘은 계란 딱 두 개 남아있어서 계란 후라이를 했고, 그리고 요거는 삼겹탕이래요. 처음 들어, 처음 먹어보는데 이름도 처음 들어보고 밀키트로 왔습니다. 맛있겠다.
I'm starting to feel it. When we were no strings attached, maybe we could take that back. Make it what it isn't. I wanna be with you. We just get along so well. Won't you baby to me?
여보 노래 못하지? 내가 한번 해볼게.
자기보다 잘해. 나와.
뒤돌아보면 너의 생각을 툭툭 툭툭 내뱉듯이 하는 게 정상한 방법.
아우.
여보, 나 노래 진짜 잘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지금보다 더 약간 부드럽게 노래할 수 있을까? 예를 들어서 사랑받는 창법.
샤오, 오늘은 어, 비주얼이 조금 그렇다.
네.
아무, <laughs> 저희가 요즘에 진짜 완전 빠진 프로그램이 하나가 있거든요. 아무튼 진짜 재밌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이게 시즌 일, 이, 삼가 있는데 지금 삼를 하고 있거든요. 저희가 일도 보고 이도 봤어요. 그게 그 두뇌 게임 하는 거예요. 더 지니어스 같은. 근데 이번 시즌에 장동민이 나와갖고 한 편에 막 두 시간 오십 분 막 이래요.
어, 환승연애급.
<laughs>
저는 지금 영셰퍼드 덴탈에 도착했어요. 희연이 지금 스케일링을 받고 있고 아마 삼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어, 희연이가 나오면 오늘 저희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순댓국밥집인 한신감자탕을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빨리 희연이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굉장히 심심하고 여기가 또 지하예요. 영셰퍼드 덴탈 앞이. 그래서 데이터가 터지질 않아요. 그래서 인터넷을 할 수도 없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이번 주 주말에는 머리도 자르려고 미용실 예약도 해놨어요. 머리가 요즘 너무 많이 긴 거죠. 희연이가 근데 진짜 교정을 하고 있으니까 엄청 많이 자주 가긴 하는 것 같아요. 저 한 이 주 전에는 이제 또 교정 때문에도 방문했고, 오늘은 또 스케일링 때문에 방문하고, 맨날 같이 오고 있어요. 희연이는 또 혼자 오는 거 싫어하니까 같이 가야죠. 그래도 괜찮아요. 희연이랑 같이 다닐 수 있다는 거는 저희 너무 큰 행복이랍니다. 희연이가 나오기까지 지금 제가 삼십 분, 사십 분, 사십 분을 기다렸어. 여기 앉아서. 스케일링 왜 이렇게 많이 걸려? 왜 이렇게 오래 걸려? 내가 볼 때 희연이 치아에 뭔가 문제가 있는 게 분명해요. 드디어 나왔다. 왜 이렇게 오래 걸렸어?
개운해.
왜 이렇게 오래 걸렸어?
응? 아니, 한국 분이 오늘 해주셨는데 진짜 엄청 꼼꼼하게 해주셨어.
한국 분이 새로 왔어?
응. 원래, 어, 원래 외국인이었잖아.
스케일링 해주신 분이? 그러니까.
근데 진짜 깨끗하게 해주셨어.
그래? 근데 어떻게 됐대, 스키 그거?
나?
치아.
치아는 잘 유지되고 있대.
아니, 트레이.
아, 트레이는, 아, 의사 선생님은 오늘, 내 의사 선생님은 off셔서 스케일만, 스케일링만 한 건데.
아, 의사도 만났어?
<laughs> 그래서 뭐 의사 선생님 못 만났지. 근데 저분한테 물어보니까 그냥 같은 트레이 계속 끼고 있어야 된대. 그, January까지. 최악의 상황이라고 할 수 있지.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캐나다 포스트가 파업을 하면서 미국에서 넘어와야 되는 치아가 안 오고 있어요.
아니, 근데
지금 교정 인비절라인은 계속 주기적으로 바꿔 껴야 되거든요.
이거를 제가 지금 십 일마다 새로운 트레이로 계속 갈아 끼고 있는데 제 다음 스텝이 안 오고 있는 거예요.
음.
마지막 스텝으로 계속 끼고 있으라. 이게 얼마나 근데 찝찝해.
음.
같은 트레이를 계속 껴야 된다라고 있대.
그러니까 일단 빨리 밥 먹으러 가야 돼.
가자.
너무 배고파. 지금 나 사십 분 동안 기다렸어.
진짜 가자.
스케일링 하는데 무슨 충치 치료하는 건 줄 알았잖아.
아.
얼마나 알잖아. 건치고 관리를 열심히 하는지. 전 치아 부심 있거든요.
치아가 하나가, 하나가 저거 제 치아 세 개 합친 거랑 크기가 똑같아요.
나 그래서 이거 치아 본뜰 때도 엑스트라 라지로 본떠.
예. 예. 그러니까. 빨리 밥 먹으러 가자.
근데 이게 한 가지 단점은 아무래도 트레이를 하루 종일 끼고 있는 거다 보니까 착색이 엄청 쉽게 돼.
응.
그래갖고 이거 아마 교정 다 끝나면은 미백을 한번 해야 되지 않을까.
응. 빨리 밥 먹으러 가자.
응, 갑시다.
나 배고파. 쓰러졌었어, 아까.
진짜로?
어.
오, 이 플라자 완전 오랜만인데?
그러니까 작년 겨울에 왔거든.
딱 이맘때쯤. 기분 좋아?
음.
어때? 그토록 너가 노래를 부르던.
좋다고 할 수 있지. 내가 좋아하는 막창 순댓국을 먹는데 어떻게 안 좋아할 수가 있니?
<laughs> 케인이 맨날 오자고 오자고 노래를 그렇게 불렀었는데 제가 순댓국을 그렇게까지 썩 좋아하는 편이 아니었어서
근데 이거는 순대라고 할 순 없어. 막창이라고 해야지.
음, 그래서 미루고 미루다가 드디어 오늘 왔습니다. 진짜 맛은 있었어요. 지난번에 왔을 때. 그때 막 우리 무슨 축구 경기 보다가 나왔었잖아. 어디였지? 바로 여기 어디였는데?
이게
<gasps> 여기 있다. 한신 감자탕. 한신 감자탕. 저희가 지금 먹을 거는 여기가 감자탕이 메인인 곳이기는 하지만 막 요 막창 순댓국이 진짜 맛있어요. 여기가 마캄이라는 동네거든요. 업타운이 여기 있으면은 더 위로 올라와야 돼요. 그래서 조금 멀어서 자주는 못 오는 곳인데 여기는 되게 중국인들이 많이 사는 동네라서 새로운 맛집의 창이 열리는 동네야. 그치? 그래서 여기도 맛집이 굉장히 많은 편이다. 그럼 여기 지금 막창 순댓국 두 개를 먹고 이따가 집 가기 전에 막창 순대를 포장해 가는 걸로.
그러자.
지금 스케일링을 갖고 와서 굉장히 개운합니다, 입속이.
지금 너무 배고파요. 토 나올 것 같아. 근데 너무 기대돼. 막창이라서 되게 오래 걸려. 익는데. 바뀐 기억을.
맛있게 드십시오. 대박. 와, 미쳤죠? 여기는 이렇게 빨간 국물 베이스예요. 아, 들뜬 것 봐.
Try, try!
<laughs>
나 봐봐요. 야, 막창이 이거야.
어, 이게 맞아.
그냥 순대가 아니라 피가, 순대 피가.
이게 이렇게 막창. 그리고 요 소스를 주는데 여기에 찍어 먹으면 된대요.
어?
초장.
아, 순대 먹자.
먹어봐. 봐봐, 얼마나 건더기 많은지 좀 보여주세요.
아, 레귤러니까 뭐 딱 레귤러만큼 있지 않을까?
아, 근데 건더기 진짜 많긴 하다.
옛날에 어렸을 때 나 그거 진짜 좋아했어. 순대꼬치.
어, 나도 틀어.
순대에다가 이거 발라줘가지고.
알아, 알아, 알아. 어때? 맛있어? 그 맛이야?
맛있어.
내가 곱창도 좋아하고 순댓국밥도 좋아하잖아.
음.
근데 이 막창 순댓국이 그거에 완전 특화되어 있더라고.
음. 저는 순댓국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도 여기 게 진짜 맛있어요.
근데 솔직히 순댓국밥은 여기가 제일 맛있잖아?
음.
진짜 그냥 국물까지도.
음. 한국이랑 비교해봐.
어, 한국에서도 이 정도로 난 내가 한국에서 진순대 제일 좋아하는데 이 정도였나?
우리가 여기를 어떻게 알았지?
아연이가 알려줬어.
아, 맞다.
<clears throat> 엄청 맛있다고. 캐시 디스카운트 오 퍼센트가 있어요.
아, 진짜?
네. 총 팔십이 점 오육 불.
오. 순댓국이 이십 불 정도고 저희가 이따 저녁에 먹으려고 막창 순대를 포장해 갔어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여기가 이런 플라자 안에 있는 거라서 주차하기도 되게 수월해요. 후, 잘 먹었다. 바로 여기 근처에 제가 알아놨던 카페가 있어서 거기를 가보려고요. 저 그냥 가.
아, 나 운전자니까.
그냥 가라고.
이거 찍고 있는 거야?
가자. 그치.
아니, 무조건 여기로 가는 거잖아.
어, 근데 자리가 아마 많진 않을 거야. 사진으로 봤을 때도. 차 문도 안 잠그고 가네, 이 아저씨. 차 문도 안 잠가? 아, 이게 보면은 앉을 자리가 많은 것은 아니고 보면 조금 불편한 딱딱한 의자에 다 알잖아요. 무릎보다 아래 내려오는 테이블 몇 개 있는 정도.
근데 마컨까지 왔는데 여기까, 여기까지 와서 이런 카페에 온 거야? 딱딱하게 있으려고?
근데 여기가 커피 맛집이잖아요. 전 다운타운에서 <laughs>
커피 안 마시잖아. 다운타운에서 올라면 한 두 시간 걸릴 것 같은데?
아, 근데 다운타운에서 또 있는 여기 엄청 유명한 카페야.
아, 그래?
알지? 자기 뭐 시켰어?
아이스 아메리카노.
야, 이런 데 오면은 좀 따뜻한 거 마셔서 라떼 아트도 보고 해야지. 여기 라떼 맛집이야, 여기가.
저기는 아이스 초콜릿 먹고 너가 너가 초콜릿 먹고 갑자기 혼내길래 진짜 어이...
아, 진짜. 어. 근데 컵 사이즈가 진짜 조그맣다.
태어나.
No strings attached, maybe we could take that back. Make it what it isn't. I wanna be with you. We just get along so well.
저는 아이스 초코를 시켰습니다.
We get together, oh, we pass it out.
음, 뭐 산미가 있어. 아이스 초코 맛있다.
Crazy for trying, crazy for you.
이거 나 가방 귀엽지 않아?
Am I crazy for trying?
너무 귀엽지 않아요? 제가 이거 재작년에 룰루레몬에서 샀던 힙색 뽀글이백. 근데 이렇게 그냥 툭 하고 다니는데 너무 편하고 그리고 은근 굉장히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나 이거.
야, 그럼 나도 그거에 한번 해야겠다. 어, What's in my pocket?
<laughs>
핸드폰 여기 있는데 너무 자, 이거는 아이폰 십사 프로. 자, 여기 그립톡은 이거는 한국에서 사온 거고요.
내가 사는 거잖아.
프로다 보니까 렌즈가 세 개. 그리고 이건 딥퍼플 십사 프로의 시그니처 색상이었죠. 그리고 이거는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던 제가 아주 아주 사랑하는 바이오더마 립밤. 이게 진짜 찐이에요. 보습 이십사 시간 지속. 그리고 마지막, 아까 한신감자탕에서 먹었던 영수증. 가계부 작성을 위해 항상 들고 다님.
뭐를 위해서 들고 다닌다고?
가계부 작성. 그러면 끝. 제게 더 재밌죠?
여기 집 가는 길에 잠깐 뭐 살 게 있어서 여기 아이케아에 왔습니다. 뭐 바로 집 앞이기도 해서. 이거 보세요. 아직 세 시 반밖에 안 됐는데 해가 대체 언제 뜨는 걸까요? 어, 꼭 이런 애들 있더라. 엑시트라고 써있는데 들어가려고 시도하는 애들. 오늘은 뭐를 사러 왔냐면요. 그, 그 이름이 뭐라 해? 아, 설거지 하고 나면은 그릇 같은 거 올려두는 어, 그런 건조대가 없어서 저희가 천으로 된 거를 쓰고 있거든요.
물 빼는 거.
근데 거기에 이제 곰팡이가 자꾸 피는 거예요. 첫 번째 썼던 게 아이케아에서 샀던 거야.
아, 키친 쪽.
근데 거기에도 그게 자꾸 곰팡이가 물때가 끼는 거야.
어.
그래서 그걸 버리고 천으로 된 거를 샀었다가 또 다시 결국에는 아이케아에 왔습니다. 예쁘다. 나 이런 거 구경하는 거 좋아해.
확실히 사람이 없긴 하다.
네, 진짜 한산하긴 하다.
어. 엄청 없잖아.
지금 이게 필요한 거예요. 봐봐요. 여기서 이렇게 설거지를 하고 여기다가 올려둘 그 요거. 요거 이름 뭐야?
근데 건조대, 식기 건조기.
아, 식기건조대라 해? 왜 이렇게 낯설지?
내가 지어낸 거니까. 어? 저 우리 집에 사, 상, 책상.
아.
똑같은 거. 이거 삼십오 불에 샀었어, 내가?
여러분, 그리고 화장실이나 싱크대 세면대 있잖아요. 그런 게 이런 게 좋은 것 같아. 안 써봐서 잘 모르겠지만은 뭐 이런 거는 겉으로 물이 튈 수도 있겠지만 우리는 이게 안으로 이렇게 매립되어 있는 거거든요. 근데 웃긴 게 그게 덜렁덜렁거리는 거야.
근데 이거는 건조, 이거는 콘도면 콘도 건설사에서 정하는 거지 우리가 정하는 게 아니잖아.
하우스 우리가 짓는 게 아닌 이상.
어, 이거다.
어.
정확히 저희 집에 있는 그 싱크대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밑으로 떨어졌어.
어, 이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뭐 여기서 우리가 안에서 목욕하고 이런 것도 아닌데 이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떨어진 거예요. 그래갖고 밑에서 우리가 막 받쳐서 본드 칠하고 그러잖아.
음, 제가 했어요.
저희가 사는 집에 이사 오기 전에는 그 룸 렌트를 했었었거든요. 룸 렌트를 했었고 반지하 전체 렌트 했을 때는 저희가 가구를 샀던 게 아니라 그 집에 기본적으로 비치되어 있는 가구를 샀던 거죠. 썼던 거죠. 그래서 여기 집에 처음 이사 오고 나서는 집 꾸미는 거에 대한 로망이 엄청 크게 있었지.
음.
그래갖고 우리가 그때 처음으로 같이 막 돈 모아서 가구도 사고 했었었는데 그게 벌써 삼 년 전이야. 헐, 이런 거, 이런 거 어때?
이런 거.
To-do list 이런 거.
예? 야, 이거 얼마냐?
좋지? 아니, 너무 감성.
이렇게 해놓고 우리 앞으로 막 목표 구독자 뭐 이십만 원 이런 거.
헐. <laughs>
그걸 이어갈 만한 색깔의 디자인으로 찾아야 돼.
그럼 무조건 화이트지.
그래서, 그래서, 어, 그래서 그런 게 어디든 어울릴 만한 색깔.
그치?
가방.
저희는 사실 영주권이 없으니까 언제 어디서 어떻게 한국으로 돌아갈 수도 있단 말이에요. <laughs> 그래서 맨날 이런 망상을 하면서 지냅니다. 한국 가면은 뭐 어떻게 꾸며놓고 살까? 한국으로 돌아갈지 뭐 캐나다에 계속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맨날 맨날 뭔가 새로운
네, 그런 것도 있으면 좋겠다. 부엌으로 나가기 쉬워야 되잖아. 밥도 해 먹어야 될 수도 있고.
중문이라고 하지.
그러니까 그런 문 같은 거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인데 이렇게 뭔가 칠 수 있는 거, 색깔을.
응. 뭔가 생각보다 종류가 마땅히 없는 것 같아요. 그 드디어 찾았다. 내가 그때 썼던 게 이거였는데 이게 물때가 생각보다 꽤 잘 껴.
음.
아, 이것도 아까랑 비슷하긴 한 건데 색깔이 다른 거야.
음. 이건 저 색이 더 예쁜데. 음.
어, 결국엔 돌고 돌아 원래 쓰던 걸로 돌아왔습니다. 음. 원래였으면은 저 아이스크림을 먹으면서 갔겠지만 오늘은 너무 단 걸 많이 먹어서 패. 집에서 런닝을 하고 케이는 열심히 지금 블로그를 작성 중이라서 제가 저녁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저녁은 아까 전에 포장해왔던 이 막창 순대랑 이걸 제가 진짜 좋아하는 밀키트 세트 인데 메뉴 들기름 막국수예요. 같이 먹으려고. 깍두기를 엄청 주셨네. 깍두기랑 요거는 간장에 절여진 양배추 그리고 마늘.
찍어 먹는 초장, 새우젓,
그리고 대망의 막창 순대. 이게 진짜 맛있거든요. 아까 저희가 먹었던 순대국밥에도 들어가 있기는 한데 요렇게 아까 뜨거울 때 먹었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은데 너무 배가 불러서 포장으로 해왔어요. 푸짐하쥬? 자, 오늘의 저녁 완성. 막 들기름 막국수랑 요거 아까 전에 포장해왔던 막창 순대.
꽁꽁꽁꽁꽁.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이거를 왠지 뭐 따라갑니다. 여성분이 지나가면 따라가는 느낌인데. 자, 누굴까요? 첫 번째는 아마 고영숙이겠죠. 예. 네, 영숙 씨.
대박.
음. 아니, 여자
그 남자에.